정부가 십일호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서울 스물다섯 개 지역, 경기권의 열두 개 지역 전 지역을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죠. 그런데 올해 집값이 전혀 오르지 않던 노도강, 금관구 이 지역까지 규제지역으로 묶이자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이 억울하다 이렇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작년과 올해를 기준으로 보면 서울에서 집값이 오른 지역은 강남, 서초, 잠실, 용산, 뭐 성동구, 여의도, 목동, 마포 지역들 중에 일부 아파트들 뿐인데 나머지 지역은 보합 내지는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시월 십오일 대책 발표가 나오고 시월 이십일부터 규제 지역이 됐죠. 올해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을 보면 평균이 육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노도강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보면 노원구가 일 점 삼, 도봉구가 영 점 오, 강북구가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랐다고 하는데 올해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일 점 구에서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물가 상승분보다 아래의 상승률이니까 아주 조금 오른 거니까 뭐 올랐다고 볼 수도 없는 겁니다. 또 반대로 송파구는 십오 퍼센트, 성동구는 십삼 퍼센트 이렇게 이상적으로 올랐습니다. 격차가 정말 너무 심하게 벌어진 거죠. 이걸 좀 더 깊게 따져보면 미친 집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을 리드하고 있는 서초구 반포의 원베일리 아파트를 보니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서른네 평이 이십사 년 작년 일월에 삼십팔억, 사십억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이십오 년 올해 일월에는 오십오억, 오십육억에 거래가 됐으니까 일 년 만에 십육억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는 칠십일억에 거래가 됐으니까 이게 도대체 일 년 만에 몇 퍼센트가 오른 겁니까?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인데요. 갑자기 지하주차장에서 석유가 나온다든지 금광이 발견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올랐다는 것은 정말 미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파트부터 다른 지역으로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거죠. 노원구 하계동을 볼게요. 하계역 초역세권에 있죠. 지하철역에 딱 붙어있는 청구 아파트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서른 평이 이십사 년 작년 팔월에 팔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됐고요. 올해 이십오 년 칠월에 일 년 만에 똑같이 팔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오르지 않고 오히려 보합 내지는 하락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으니까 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자, 이 지역의 다른 아파트 몇 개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상계주공 십이 단지 전용 육십육 제곱미터 스물여덟 평 실거래가가 올해 유월 달에 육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됐죠. 그런데 일 년 전 이십사 년 칠월 달에는 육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 한 천구백만 원 정도 오른 겁니다. 자, 월계동의 월계주공 이 단지 보겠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최근 거래를 보니까 가격이 육억 구천, 육억 육천, 육억 오천 이렇게 점점 내려가고 있죠. 이 지역은 이십일 년 최고가를 찍은 후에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십이 년 그때 이 지역이 역사적 고점이 될 수 있다, 회복하려면 재건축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재건축이 상당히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드렸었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었던 거죠. 노원구나 도봉구 쪽은 지금 수년째 집값이 내려가면서 마음고생하시는 집주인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빨리 팔려고 가격을 내리면서까지 매도를 생각하고 있던 이런 지역이었는데 규제지역으로 갑자기 지정이 되면서 대출 한도도 줄면서 매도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가격을 더, 더 내려서 내놓기 지금 바쁜 지역입니다. 같은 서울 하늘 아래 똑같은 삼십 평인데 어디는 삼십억이 칠십억이 되었고 어디는 또 오억에 내놔도 안 팔리는데 지금 규제를 똑같은 규제를 적용하면 이거 어떻게 하자는 것이냐, 이렇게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지역만 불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재개발 재건축도 멈췄습니다. 서울에서만 재건축 재개발 사업 예정지가 이백십사 곳이 있습니다. 가구 수로는 대략 한 십오만 팔천 가구 정도 조금 넘는데 이 중에 추진 다섯 번째 단계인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된 곳이 백삼십구 개 구역입니다. 가구 수로 십만 팔천 가구 정도 됩니다. 그리고 추진 일곱 번째 단계, 여기까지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완료된 곳은 칠십오 개 구역인데 가구 수로는 오만 오백 가구 정도 되죠. 자, 그런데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 재건축의 경우는 조합 설립 인가가 된 구역, 또 재개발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은 구역에서 조합원 지위를 양도받을 수 없게 됐기 때문에 아파트를 팔지도 사지도 못합니다. 예를 들어 목동 육 단지의 경우는 아주 속도를 빨리빨리 높여서 조합 설립 인가까지 받아놨는데 갑자기 규제로 묶이니까 이 분담금만 늘어나게 생겼다, 이런 불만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내용은 서울과 수도권의 도심에서 정비사업을 통해서 신규 아파트 공급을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한 지난 구칠 대책과는 전혀 상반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비판에서는 자유롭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창 대규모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지역, 서울 양천구 지역, 또 일산, 분당, 일기 신도시 지역에서는 사업 추진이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지금 긴장하고 불만들이 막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목동 십사 단지의 경우 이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 많죠. 여기 이 아파트 십일 호 규제 발표 당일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날 호재와 악재가 다 만난 겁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아서 좋았다가 갑자기 걱정이 앞서기 시작한 거죠. 요즘 여의도 지역의 재건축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죠. 여의도의 재건축 단지들을 보면 재건축을 할 경우 일반 분양가를 평당 팔천에서 구천만 원으로 잡고 조합원 분담금을 막 조정하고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 평당 분양가가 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합원 분담금이 십억 원 이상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재건축 진행이 안 될 수가 있겠죠. 어떤 재건축은 분담금이 없고 오히려 환급금이 있다, 이런 말을 들었던 이 단지들의 경우 갑자기 멘붕이 오는 수가 생긴 겁니다. 최근 재건축 사업장의 분담금이 이미 십억 원을 넘은 것도 많습니다. 이 강남구 개포동의 개포 한신 재건축 조합이 올해 초에 조합원 분양가를 평당 육천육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었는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거주하던 조합원이 같은 평형의 새 아파트를 받으려면 한 삼억 사억 정도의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하고요. 용산구에 한강을 바라보고 있는 아주 오래된 아파트가 있습니다. 자, 산호 아파트라는데 여기 전용 백십삼 제곱미터를 보유하고 있는 조합원이 백십이 제곱미터를 선택한다라고 하면 분담금을 칠억 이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지금 서울 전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게 단순하게 규제다 이게 아니라 대출, 청약, 세금 이 모든 게 다 변합니다. 엄청난 후폭풍이 있는 규제인데 다음 시간엔 규제 종류별로 달라지는 세금 이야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 호 대책이 서울과 수도권의 외곽 지역은 대출 규제 여파로 내년 십이월까지는 거래 절벽이 올 겁니다. 그리고 가격도 좀 하락할 수가 있죠. 하지만 초관심 지역의 경우는 거래 절벽 속에서도 아파트값이 상승하는 일들이 좀 나올 겁니다. 초양극화에서 그야말로 초초양극화로 갈 수 있는 상황이죠. 정부의 대책이 실수요자들에게도 넘기 힘든 벽이 된 겁니다. 얼마 전에 국토부 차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부가 정책을 통해 집값이 안정되면, 그러니까 안정이라는 말은 현재 수준으로 유지되거나 혹은 좀 더 내려가게 되면 이란 뜻이겠죠. 그때 사면 된다. 만약에 가격이 유지되는 경우로 봤을 때 집값이 유지된다. 그리고 그간 내 소득이 오르고 오른 소득이 쌓인 후에 나중에 집을 사면 된다. 어차피 기회는 돌아오게 돼 있는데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지 않겠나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돈 모이는 속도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더 빠르지 않느냐라고 꼬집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거죠. 돈 모이는 속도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 보니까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부동산 절대 못 잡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는 보유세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최소 일 퍼센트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아마도 고가 주택에 대해서 가격대를 딱 정하고 거기서 일 퍼센트 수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강남권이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보유세도 주택수보다 주택 총가액에 대해서 세금을 매겨야 하지 않을까, 제도를 좀 수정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가져봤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여러분 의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